봉주루 최과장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덱은 시즌 오픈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도 금방 따라할 수 있는 칠 데마시아 덱입니다. 자, 난이도는 하일 정도로 굉장히 쉽고 덱 파워도 현 일 티어 덱인 만큼 강력합니다. 자, 이게 피비이 서버에서 현 서버 넘어오면서 데마시아 시너지와 갈리오가 버프되어서 현 일 티어 덱까지 올라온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덱 구성 바로 보러 가시죠. 자, 오렙 덱 구성입니다. 자, 빌드업은 당연히 데마시아 유닛들로 빌드업하는 게 베스트고요. 탱커는 앞라인 이성 붙은 친구한테 넣어주시고 딜템은 소나한테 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뽀삐가 해금 유닛인데 이 덱의 해금 조건 유닛을 보자면 뽀삐와 갈리오가 있습니다. 자, 뽀삐의 해금 조건은 데마시아 또는 요들 유닛에게 아이템 두 개를 넣어주고 전투하면 해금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초반에 이 데마시아 유닛밖에 없다? 그러면 탱템이나 딜템을 바로 만들어 데마시아 또는 요들 유닛에게 바로 완템 한 개, 조합템 한 개 넣어주면 해금이 되겠죠. 완템 한 개, 조합템 한 개도 두 개로 인식을 합니다. 자, 그리고 갈리오는 서로 다른 데마시아 별 레벨 총합 십이가 되어야 하죠. 그래서 초반에 데마시아 유닛들로 빌드업하는 게 베스트이긴 합니다. 자, 총합 십이를 확인하려면 필드 위에 유닛들을 세어봐도 되지만 팀 목록에 따로 덱을 저장해 놓으면 진행 상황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사 다시 이에서 사 다시 사 라운드에 팔 렙을 찍고 데마시아 유닛들과 스웨인을 찾아주시면 됩니다. 자, 스웨인 들어가면 전쟁기계의 마법사 켜지기도 하고 스웨인 씨씨기가 고트입니다. 그리고 reroll 치시다가 질리언하고 오른이 나오면 집어주시고요. 자, 질리언은 구렙을 빨리 가게 해주고 오른은 유물템을 얻을 수가 있죠. 자, 그 외로 대체 유닛은 세나도 아군 버프가 있어서 좋습니다. 자, 그 외로 뭐 애니, 쉬바나, 피들 정도 사용할 수도 있고요. 자, 갈리오가 있고 없고 차이가 크기 때문에 팔 렙에 reroll 돌려주면서 데마시아 유닛들 이성작 해주시고 다음 턴에 갈리오를 받을 수 있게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렇게 갈리오를 해금해서 받으면 갈리오는 필드에 배치할 수 없고 대기석에 두면 전투 중에 데마시아가 결집할 때 갈리오가 따로 합류를 합니다. 자, 심지어 대기석에 있어도 데마시아 특성이 일 올라가기 때문에 굉장히 좋고요. 자, 그러면 여기서 베인을 빼시고 오코 유닛 질리언 또는 오른을 넣어주면 베스트입니다. 자, 다른 오코 유닛도 안 나왔다 그러면 뭐 파수꾼이나 기혼자 유닛이나 뭐 타곤 유닛 같은 거 넣어주면 좋겠죠. 자, 구렙 넘어가는 타이밍은 가렌과 럭스 이성은 찍어주고 구렙을 가시면 됩니다. 자, 구렙 가서 질리언 오른 넣으시면 되고요. 자, 그런데 만약 본인 피가 별로 없을 때 오른 유물을 받으려면 네 턴을 기다려야 하잖아요. 자, 그럴 때에는 차라리 오른보다는 세나를 넣어서 아군 버프 해주는 게 더 좋습니다. 자, 세나일 때는 피해량 감소, 루시안일 때는 피해 증폭을 주죠. 자, 그리고 만약 여기서 애니가 잘 나와서 이성작이 된다면 질리언 오른을 빼고 요렇게 애니와 티버를 넣어 카비전 마법사를 켜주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 실제로 통계 기록이고요. 자, 질리언하고 루시안을 넣는 게 좀 더 평균 등수가 높게 나오네요. 자, 오른 같은 경우는 초반에 유물 한 턴 정도 받고 루시안으로 바꾸는 방법도 좋아 보입니다. 자, 혹시나 사일러스 사용하는 건 어떠냐고 물어보실 수도 있는데 솔직히 가렌 럭스가 이 덱의 필수 기물이고 칠 데마시아 덱이다 보니까 차라리 럭스 여섯 장을 찾았다면 더 찾아서 럭스 삼성을 찍는 게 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데마시아 상징은 스웨인 주시면 되고요. 자, 배치는 지금 보이는 대로 이렇게 추천드리고요. 가렌 오른쪽에 유닛이 없는 게 포인트입니다. 자, 럭스는 최대한 우측에 고정하는 게 좋고요. 자, 이게 전 시즌의 세나 배치 느낌입니다. 전투 시작 시 상대방 우측 유닛이 가렌 쪽으로 내려오면 럭스 궁으로 많이 타겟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질리언이 치감 막각을 잘 묻히기 때문에 가운데 배치해 주시면 좋고요. 제가 좀 이따가 전투 영상으로 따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추천 아이템입니다. 럭스는 블루, 복원, 거학 추천드리고 블루 대체템으로는 뭐 쇼진, 거학 대체템으로는 라바돈, 타격대 추천드립니다. 자, 가렌은 메인 탱템 챙겨주시고 스웨인은 스킬을 빨리 사용할 수 있게 수맹 또는 적투를 넣어주면 좋습니다. 자, 만약 치감, 막각, 딜템이 없다면 뭐 태불망이나 이온 충격기 넣어주셔도 좋고요. 전 시즌 자르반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질리언한테는 막각 및 치감템 및 남는 에이피템 챙겨주시면 좋고요. 갈리오는 뭐 도장템 각이 나왔다 그러면은 갈리오한테 주시면 굉장히 잘 받습니다. 자, 해금 방법은 아까 설명드렸고 저 추천 레벨업도 추가로 넣어봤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다음 추천 증강체입니다. 자, 경험치 및 돈 증강은 너무 좋기에 출세가도, 재빠른 무장, 끈질긴 연구, 사후지원, 어수선한 마음 좋고요. 어, 그리고 작은 친구들 잘 어울리고 블루 레드를 주는 붉고 푸른 효과 좋고요. 파묻힌 보물 쿵크로미도 괜찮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덱 설명이었고 한눈에 보기 좋게 정리해놨으니까 따로 캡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유익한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 어, 제가 당분간은 빠른 영상 제작을 위해 좀 풀 영상은 없고 게임 장면 중요 부분과 전투 영상만 따로 추가해서 어, 놓고 마치겠습니다. 대신 일일 일 영상으로 좀 업로드를 해보려고 합니다. 플레이 영상 보면은 일단 첫 번째 증강은 간이대장간을 먹었고요. 두 번째 증강은 서사적 새로 고침 신규 증강인데 팔 렙에 이십삼 회 주는 증강을 먹었습니다. 데마시아 유닛들 이성작해야 하니까 너무 좋은 증강이죠. 자, 그리고 삼 다시 이 라운드에 육 렙을 찍고 데마시아의 이 어머대, 이 기원자, 이 요드를 받았습니다. 자, 앞라인 보시면 럼블이 이성이어서 럼블한테 탱템을 넣어주었고요. 그렇게 마지막 증강체에서는 경험치 증강인 폭발적인 성장을 먹어줍니다. 그리고 이 판 제가 돈이 많이 없어서 사 다시 이 라운드인데 이때 팔 렙 가면 reroll을 준다 해도 유닛 살 돈이 없죠. 그래서 지금 또 폭발적인 성장도 먹었기에 사 다시 오 라운드에 팔 렙을 갔습니다. 어, 늦게 간 편이죠. 그렇게 reroll을 쳐서 칠 데마시아는 맞추었지만 갈리오 해금 조건은 달성 못했고요. 원래는 빨리 reroll 쳐서 이성작을 했어야 했는데 잘 안 나오기도 했고 이 판에 데마시아가 한 명 겹쳤었습니다.
오랜 친구를 이렇게 다시 만나니.
그렇게 다시 reroll을 쳐서 갈리오 해금 조건을 달성해줍니다. 이십삼 회 reroll을 돌렸는데 가렌 이성장 안 된 게 조금 아쉽긴 하고요. 그래도 칠 데마시아 맞추고 럭스 이성 찍히니까 딜을 굉장히 잘 넣죠. 자, 다음 턴에 갈리오가 해금됐고요. 자, 이러면 베인이 필요 없으니 베인 팔고 오른 넣어주면 됩니다. 자, 가렌 이성작 후 구렙까지 온 상태고요. 자, 상대방은 역병 말자 삼성이네요. 앞라인 굉장히 든든하죠. 어, 잡아주는 모습이고요. 자, 지금 배치 보시면 이런 구도가 나오면 좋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상대방 적들이 대각선으로 나열되면서 럭스가 궁을 시원하게 쏘죠. 결국 마지막 남은 상대가 잘 큰 칠 데마시아 덱이라서 제가 지고 이 등을 했습니다. 그냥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이 데마시아 유닛에 뭐 스웨인, 오른, 질리언 이런 유닛들만 찾으면 되기 때문에 막 시작한 유저분들도 거리낌 없이 플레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순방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